자, 저 같은 경우 지금 이쪽 1번 모니터에는 와콤 판타블렛이 연결되어 있고요. 인튜어스 프로 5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조 모니터는 휴이온의 캄바스 24라는 제품이고요. 4K 제품이 있고 2K 제품이 있는데 제 메인 모니터가 2K다 보니까 2560에 440이거든요. 그래서 둘 다 같은 해상도로 맞춰야 이게 창을 옮겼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이쪽 창이 해상도가 작으면 그 중간에 이제 뭐 익스플로러 같은 거를 전체로 올려놨다가 옮길 때 이렇게 창을 좀 줄여야 되고 이러는 불편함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해상도를 맞췄습니다. 자, 근데 제가 특이한 거를 하나 발견했는데 이게 새로운 포토샵에서 이거 지금 제가 CC 버전 구독 모델이고 2022년 버전이죠. 최신 버전이니까. 네, 그 버전인데요. 클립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그 드라이버를 깔면 두 개가 이게 충돌이 일어나서 제일 마지막에 깐 드라이버만 지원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와콤을 제일 마지막에 깔았어요. 자, 그러면 자, 지금 클튜가 있죠. 이쪽이 1번이니까 와콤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와콤으로 그려보면 자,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힘을 세게 줬을 때랑 작게 줬을 때 요 삐침이랑 요게 지금 필압이 정확히 느껴지거든요. 지금 판타블렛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1번. 자, 근데 이제 2번으로 가볼게요. 이쪽은 휴이온으로 제가 배당을 해놨다고 했죠, 할당을. 자, 그러면 2번. 자, 지금 제가 똑같이 내려서 그어도 필압이 안 먹어요. 충돌이 일어나서 그래요. 지금 끝점이 안 되고, 지금 제가 지금 그리는데도 드로잉은 자유롭게 잘 되는데 필압이 안 먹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근데 특이점이 뭐냐면 포토샵은 둘 다 먹습니다. 대신에 이 옵션을 켜주셔야 돼요. 뭐냐면 여기서 매핑에 가보시면 이 윈도우 잉크 있죠. 요걸 꼭 켜주셔야 됩니다. 끄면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얘도 필압이. 마찬가지로 휴이온도 자, 윈도우 잉크 활성화 돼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제 해볼게요. 포토샵입니다. 이번엔 와콤 펜 여기 판타블렛으로 그려볼게요. 자, 그리면 필압이 잘 먹죠. 지금 힘을 작게 주고 세게 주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그죠? 그 상태에서 이번엔 휴이온 쪽으로 가져가서 포토샵 창입니다. 자, 이거를 휴이온으로 하면 자, 힘을 적게 주고 세게 주고 자, 둘 다 지금 동시에 쓸 수 있죠. 보이죠 지금? 아까 클투에는 안 되는데 포토샵은 지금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했던 체크 옵션 한번 꺼볼게요. 자, 여기 있던 윈도우 잉크, 자, 여기서 매핑해서 이거 꺼볼게요. 껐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자, 보세요. 제가 지금 힘을 살살 줘도 끝이 안 되죠. 다시 켜볼게요. 켰습니다. 자, 그러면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버전의 포토샵에서는 두 개의 드라이버를 윈도우 잉크로 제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판타블렛으로 작업을 할 때는 주로 이제 색감 작업이나 뭐 3D 작업할 때는 판타블렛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ZBrush나 이런 거 할 때는 이거 1번 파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1번 이 모니터로, 그 다음에 2번에서 이렇게 휴이온으로 합니다. 자, 근데 예전에는 클투에서는 안 돼가지고 제가 그냥 이쪽은 그냥 간단히 뭔가 스케치하거나 할 때 그냥 빠르게 작업할 때나 썼는데 이제는 포토샵으로 둘 다 되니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두 개의 판타블렛과 요거 액정을 쓰시는 분들은 이런 체크 옵션을 이용해서 새로운 포토샵 2022년 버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자, 그러면 도움 되셨길 바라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잘 돼요.